눈이 내리던 그날 나는 깨달았습니다.
눈이 내리던 그날 나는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겨울은 끝이 아니라 쉼이자 준비의 시간이라는 것을요. 젊을 때는 앞만 보고 달렸지만 이제는 멈추어 감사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지나온 계절들을 떠올리며 웃을 수 있다는 것, 그게 바로 내가 찾던 행복의 모양이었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 함께 하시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벌써 내 나이가 예순을 넘겼다. 창밖의 바람이 차갑게 불어오던 그날 아침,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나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 평생 일만 하며 살아왔던 세월이 내 손바닥처럼 거칠게 남아 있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넘쳐났고 언젠가 여유가 생기면 하고 싶은 일들을 하나씩 해보겠다고 다짐했었다. 그런데 그 언젠가가 이렇게 늦게 올 줄은 몰랐다. 그날도 평범했다. 새벽에 일어나 밥솥의 보온 버튼을 누르고 아내가 챙겨둔 혈압약을 삼켰다. 텔레비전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오고 자막에는 육십 대 이상 노년층의 우울증 증가라는 문구가 선명히 떠 있었다. 잠시 리모컨을 내려놓고 생각했다. 나도 그 통계 안이 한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퇴직 후의 삶은 생각보다 조용했다. 아침마다 출근하던 버스 대신 집 앞 공원을 걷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처음엔 좋았다. 새소리도 들리고 햇살도 부드러웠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그 고요함이 두려워졌다. 오늘은 뭐 하지라는 질문이 매일 나를 괴롭혔다. 일터에서 불평하던 시간이 그리워질 줄은 몰랐다. 그 무렵이었다. 오랜 친구인 철수가 전화를 걸어왔다. 야, 너 요즘 뭐 하냐? 그냥 산책하고 집에 있지. 그럴 줄 알았다. 나도 그렇다. 근데 말이야, 이러다 진짜 늙는 거야. 철수의 말이 마음을 찔렀다. 진짜 늙는다는 건 주름이 생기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새로운 일을 시도하지 않는 순간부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 아내는 거실에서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당신 혹시 우리 여행 한번 가볼까? 아내는 고개를 들더니 잠시 나를 바라보았다. 갑자기 웬 여행이야? 그냥 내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뭔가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좋지. 근데 당신, 겨울이 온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니야. 겨울에도 꽃이 피는 나무가 있잖아. 그 말이 마음 깊이 남았다. 겨울에도 피는 꽃, 매서운 바람 속에서도 살아남는 생명. 어쩌면 나도 그런 나무가 되어야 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며칠 뒤 나는 작은 노트를 하나 샀다.
표지에는 지금부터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나는 첫 장에 이렇게 적었다. 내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 그리고 그 아래에 세 가지 항목을 적었다. 첫째, 미뤄둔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할 것. 둘째, 하고 싶던 일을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할 것. 셋째, 내 자신을 돌볼 것. 이 세 가지를 적고 나서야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나는 첫 번째부터 실천하기로 했다. 처음 떠오른 사람은 큰아들이었다. 몇 해 전 사소한 일로 다투고 난 뒤 서먹한 관계가 되어 있었다. 그때 이후로 서로 명절에만 얼굴을 보았고 말은 짧아졌으며 마음의 거리는 멀어졌다. 나는 휴대폰을 들고 몇 번이나 번호를 눌렀다 지웠다. 이 나이에 먼저 연락하는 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이라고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다. 그리고 마침내 전화를 걸었다. 아들아, 아빠다. 아, 아빠 웬일이세요? 그의 목소리가 조금 어색했지만 나는 담담히 말했다. 그냥 밥 한번 먹자. 그날 저녁 우리는 오랜만에 마주 앉았다. 처음엔 날씨 이야기, 회사 이야기 같은 가벼운 대화로 시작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나는 솔직하게 말했다. 아빠가 말이야, 그때 너무 고집을 부렸던 것 같다. 미안하다. 아들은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아니에요. 아빠, 저도 그땐 좀 예민했어요. 그 순간 묵은 얼음이 녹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가로등 불빛 사이로 희미한 별 하나가 보였다. 인생도 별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밝게 빛나려면 어둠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제야 조금 알 것 같았다. 그날 밤 나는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 첫 번째 실천 완료. 마음이 한결 따뜻해졌다. 아직 늦지 않았다. 나는 두 번째 목표를 향해 마음을 다잡았다. 하고 싶던 일을 다시 시작하는 것. 젊었을 때 나는 기타를 배웠다. 아이가 태어나고 생활이 바빠지면서 악기는 구석에 놓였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케이스를 꺼내며 나는 손끝으로 현을 살짝 튕겨보았다. 낡은 소리였지만 분명히 나의 것이었다. 그때 아내가 웃으며 말했다. 당신 그거 아직 기억나? 손이 굳었어도 마음은 그대로지. 그날부터 나는 매일 저녁 기타를 연습했다. 손가락이 아팠지만 이상하게 즐거웠다. 음악이 다시 내 안으로 돌아오는 느낌이었다. 며칠 뒤 아내가 말했다. 당신이 요즘 웃는 얼굴이 많아졌어. 나는 대답했다. 이상하지? 그냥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 그날 밤 나는 또 노트에 적었다. 두 번째 실천.
진행 중. 늙는다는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 멈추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목표, 나 자신을 돌보는 일. 그것이 가장 어려웠다. 평생 가족만을 위해 살아왔기에 내 자신을 챙기는 법을 몰랐다. 나는 병원에서 받은 건강검진표를 꺼내보았다. 고혈압주의, 간 수치 상승, 의사의 경고가 떠올랐다. 나는 결심했다. 내일은 운동화를 신고 새벽에 나가야겠다고. 그 다음날 아침, 나는 정말로 운동화를 신었다. 오랜만에 신은 운동화가 발끝에 낯설게 느껴졌다. 거울 앞에 서서 모자를 눌러 쓰는데 거울 속의 내 얼굴이 새삼 낯설었다. 주름진 눈가와 희미해진 눈빛, 하지만 그 안에는 오랜만에 살아있다는 실감이 조금 스며 있었다. 공원에는 이미 몇몇 사람들이 나와 있었다. 한쪽에서는 노인들이 라디오 체조를 하고 다른 쪽에서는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는 사람들도 보였다. 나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처음엔 숨이 차고 다리가 뻐근했다. 그러나 몇 걸음 뒤 가슴이 시원하게 열렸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매일 새벽 공원을 돌았다. 하루의 시작을 나 자신을 위해 쓰기로 마음먹었다. 육십 년을 타인을 위해 살았다면 남은 세월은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 며칠 뒤 운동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에 한 아주머니가 말을 걸었다. 매일 나오시네요? 네, 이제 습관이 됐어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건강해 보여요. 보기 좋아요. 그 한마디가 그렇게 고마울 줄 몰랐다. 누군가의 말이 내 하루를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오랜만에 느꼈다. 집으로 돌아오자 아내가 아침상을 차리고 있었다. 식탁 위에는 따뜻한 미역국과 김치 한 접시가 놓였다. 아내가 말했다. 운동 다녀왔어? 얼굴이 환하네. 나는 대답했다. 이제 좀 살 것 같아. 아내는 웃었다. 그게 바로 인생의 봄이지. 나는 그날 오후 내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 세 번째 실천 시작. 내 몸과 마음을 돌보는 일이 이렇게 벅찬 줄 몰랐다. 그날 밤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아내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나는 창문을 열어 밤하늘을 바라봤다. 불현듯 오래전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각났다. 아버지는 늘 말하셨다. 사람이 늙는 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다. 마음을 닫을 때다. 그 말의 의미를 이제야 깨달았다. 나는 다시 노트를 펼쳤다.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 넷째, 마음의 문을 닫지 말 것. 그 문장은 내가 스스로에게 남긴 다짐이자 경고였다. 며칠 후 동네 도서관에 갔다. 책장을 천천히 훑다가 시작은 언제나 늦지 않다라는 제목의 책이 눈에 들어왔다. 나는 조용히 책을 집어들었다. 책 표지의 문구가 눈에 들어왔다. 인생의 마지막 계절에도 우리는 여전히 배울 수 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나는 책을 빌려와 하루에 한 장씩 읽기 시작했다. 새로운 문장을 읽을 때마다 내 안의 어둠이 조금씩 걷혀가는 기분이었다. 나는 이제야 조금씩 내 인생의 주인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 무렵 오랜만에 고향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다. 야, 이번 주말에 동창회 나올래? 나는 망설였다. 한동안 이런 모임을 피하고 살았다. 누가 더 성공했는지, 누가 더 자식 자랑을 하는지 그런 대화가 피곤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나는 단호히 말했다. 그래, 나갈게. 동창회 날, 낡은 식당 안은 웃음소리로 가득했다. 예전보다 머리가 희끗희끗해진 친구들이 반갑게 인사를 건넸다. 야, 오랜만이다. 건강해 보이네. 내가 기타 치던 그 시절 생각난다. 그 말에 나는 웃었다. 이젠 다시 치기 시작했어. 정말이냐? 대단한데? 그날 나는 기타 이야기를 하며 친구들과 웃었다. 술잔이 몇 번 오가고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가족 이야기로 흘러갔다. 나는 말없이 들었다. 그들의 자랑이나 걱정이 이상하게도 내게는 따뜻하게 느껴졌다. 돌아오는 길, 밤바람이 상쾌했다. 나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었다. 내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나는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고 있다. 며칠 뒤 나는 아내에게 말했다. 우리 봉사활동 한번 해볼까? 아내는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갑자기 왜? 그냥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어졌어. 나를 살리는 일 같아서. 아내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같이 가자. 그날 우리는 구청에서 진행하는 어르신 돌봄 자원봉사에 신청했다. 첫 봉사날, 나는 혼자 사는 노인을 찾아갔다. 방 안에는 작은 난로 하나와 낡은 의자 하나가 있었다. 그 노인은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 고맙네, 누가 이렇게 찾아오나 했어. 그 말에 나는 괜히 목이 맸다. 별 말씀을요. 제가 오히려 감사합니다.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가벼웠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건 내 존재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였다. 그날 밤 나는 다시 노트를 펼쳤다. 네 번째 실천, 타인에게 마음을 건넬 것. 삶의 온기는 나눌수록 따뜻해진다. 창밖에는 초겨울의 바람이 불고 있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이상하게 따뜻한 봄 기운이 감돌았다. 아내가 다가와 말했다. 당신 요즘 참 좋아 보여. 무슨 비결이야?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이제야 진짜 사는 것 같아. 그날 이후 나는 매주 봉사활동을 나갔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다. 남의 집에 들어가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이 왜 그리 어려운 일인지 몰랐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나는 그들의 삶 속에 조금씩 스며들고 있었다. 독거노인 김할머니는 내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아저씨는 목소리가 따뜻해서 좋아.
그 한마디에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집으로 돌아와 아내에게 그 말을 전했더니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그게 바로 당신이 다시 살아있다는 증거야. 나는 그날 밤 또 노트를 펼쳤다. 다섯 번째 실천, 내 목소리로 누군가를 위로할 것. 어쩌면 인생의 겨울을 견디는 힘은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온기를 나누는 데 있는지도 몰랐다. 며칠 뒤 봉사센터에서 작은 음악회를 연다고 했다. 봉사자들이 각자 재능을 나누는 자리였다. 담당자가 말했다. 기타 칠 줄 아신다고 들었어요. 한 곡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나는 순간 머뭇거렸다. 수십 년 만에 사람들 앞에서 연주라니. 하지만 마음속에서 무언가 속삭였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하겠는가. 그날 밤 나는 기타를 꺼내 앉았다. 손끝이 떨렸지만 마음은 단단했다. 오랜 세월 묻어둔 노래 한 곡을 꺼내 들었다. 이등병의 편지. 그 노래를 부르던 스무 살의 나 자신이 떠올랐다. 순수하고 두려웠지만 세상에 대한 기대가 가득했던 시절이었다. 공연날 나는 무대 위에 섰다. 관객석에는 나보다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앉아 있었다. 그들의 얼굴엔 기대와 그리움이 묻어 있었다. 나는 기타 줄을 한번 튕기며 말했다. 이 노래는 젊은 날의 저를 다시 만나게 해준 곡입니다. 그리고 노래를 시작했다. 가사는 오래되어도 마음속에는 그대로 남아 있었다. 목소리는 떨렸지만 노래가 끝나자 누군가 손뼉을 쳤다. 이어서 다른 이들도 박수를 보냈다. 무대에서 내려오자 한 어르신이 내 손을 잡았다. 당신 노래 들으니 옛날 생각이 나니 고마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가슴이 벅차올랐다. 나는 또 노트에 적었다. 여섯 번째 실천, 내가 받은 위로를 다시 나누는 삶. 그날 밤 아내가 물었다. 그렇게 떨리던 무대 어땠어? 이상하게 무섭지 않았어. 오히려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어. 그게 인생의 봄이지. 아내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후로 나는 매일 저녁 기타를 연습했다. 연습이 끝나면 창문을 열어 바람을 맞았다. 공기 속에 아직 겨울의 냄새가 남아 있었지만 내 마음엔 봄 기운이 자라나고 있었다. 어느 날 봉사센터에서 연락이 왔다. 할머니 한 분이 많이 편찮으세요. 한번 들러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망설이지 않았다. 그녀의 방 안은 조용했다. 휠체어 옆에 낡은 손수건이 걸려 있었고 창문으로 희미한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다. 할머니는 힘겹게 내 손을 잡았다. 아저씨, 내일 또 와요? 나는 부드럽게 말했다. 네, 꼭 올게요.
그날 집으로 돌아오며 나는 눈물이 흘렀다. 삶은 참 말없고 짧지만 그 안에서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깨달았다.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 일곱 번째 실천. 내 인생의 남은 시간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데 쓸 것. 며칠 뒤 할머니의 부고를 들었다. 그 소식은 생각보다 큰 충격이었다. 우리는 몇 번밖에 만나지 않았지만 이상하게 마음속에 빈자리가 생겼다. 장례식장에 갔을 때 할머니의 사진 속 미소가 따뜻하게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조용히 인사했다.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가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며 어두운 인도의 가로등이 슬퍼 보였다. 은행이 노랗게 물든 가로수가 참 보기 좋다. 홀로 독거노인으로 살다 하늘로 가신 할머니의 마음을 위로하듯 노란 은행잎이 소복히 쌓이고 있다. 눈물이 났다. 그러나 이번엔 슬픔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었다. 아내가 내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사람은 떠나도 마음은 남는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그래서 삶이 아름다운 거야. 그날 밤 나는 다시 노트를 펼쳤다. 여덟 번째 실천. 떠난 사람을 그리워하되 삶을 멈추지 말 것. 이제 나는 조금씩 인생의 겨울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 며칠 뒤 딸에게서 연락이 왔다. 아빠, 주말에 시간 돼요? 애들 데리고 갈게요. 손주들의 웃음소리가 거실을 채웠다. 아이들은 내 무릎에 올라타며 말했다. 할아버지, 노래해 주세요. 나는 기타를 꺼내 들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노랫소리 위로 춤추듯 흩어졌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은 결국 사랑을 다시 배우는 일이었다. 나는 노트에 마지막으로 적었다. 아홉 번째 실천. 사랑을 두려워하지 말 것. 사랑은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한다. 그리고 그 문장 아래에 조용히 덧붙였다. 이제야 조금 알 것 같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있다. 손주들이 돌아간 뒤 집안은 다시 고요해졌다. 그러나 그날의 웃음소리가 아직도 귀에 맴돌았다. 식탁 위에는 아이들이 먹다 남긴 사과 반쪽이 있었다. 그 사소한 흔적마저 사랑스럽게 느껴졌다. 나는 창문을 열었다. 늦가을의 바람이 살짝 차가웠다. 나뭇잎이 흔들리고 어딘가에서 저녁밥 냄새가 났다. 순간 마음 한켠이 따뜻했다. 이것이 평범한 행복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 아내가 조용히 물었다. 요즘은 뭐가 제일 좋아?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그냥 하루가 평안한 게 제일 좋아. 그게 바로 나이 들어 얻는 복이지. 아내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예전에는 대단한 성공이나 큰 돈을 버는 것이 행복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이제는 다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다치지 않고 서로의 얼굴을 보는 하루가 기적처럼 느껴졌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다시 공원에 나갔다. 나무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고 떨어진 낙엽이 바람에 흩날렸다. 그 풍경이 어쩐지 내 삶과 닮아 있었다. 지난 세월 나도 그렇게 흩날리며 살았다. 여기저기 부딪히며 상처도 났지만 결국 흙 위에 내려앉아 자리를 잡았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은 어쩌면 그 모든 흔적을 받아들이는 일이 아닐까 싶었다. 벤치에 앉아 있는데 익숙한 얼굴이 다가왔다. 매일 운동하던 노부부였다. 할아버지가 내게 인사했다. 요즘 얼굴 좋아지셨네요. 운동 덕분이죠. 그는 웃으며 말했다. 운동도 좋지만 마음이 편해야 얼굴이 펴지는 법이에요. 그 말이 유난히 따뜻하게 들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마음이 편하다는 건 뭘까? 아내는 늘 말했다. 후회하지 않는 거야. 그게 마음의 평화야. 그래서 나는 그날 밤 노트에 열 번째 항목을 적었다. 열 번째 실천, 후회하지 않을 오늘을 살 것. 며칠 후 동네 도서관을 찾아갔다. 책장을 천천히 훑다가 시니어 글쓰기 교실이라는 안내문이 눈에 들어왔다. 담당 직원이 물었다. 참여해 보시겠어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글은 써본 적 없지만 배워보고 싶어요. 첫 수업 날 강사는 말했다. 글은 거창하게 쓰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마음을 적는 거예요. 나는 펜을 들었다. 첫 문장은 서툴렀지만 손끝이 떨릴 정도로 진심이었다. 오늘 나는 다시 태어났다. 글을 쓰면서 나는 내 안의 오래된 감정들과 마주했다. 그동안 참고 눌러왔던 외로움, 미안함, 그리움들이 종이 위로 흘러나왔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글을 쓸수록 마음이 편해졌다. 나는 노트에 적었다. 열두 번째 실천, 마음속의 짐을 글로 비워낼 것. 아내는 내가 글을 쓰는 모습을 지켜보며 말했다. 당신 이제 진짜 달라졌어. 그래? 뭐가 달라? 예전엔 늘 피곤해 보였는데 요즘은 편안해 보여. 나는 웃었다. 아마도 내 안의 소리를 처음으로 듣기 시작해서 그런가 봐. 글쓰기 수업이 몇 주째 이어지자 나는 점점 내 안의 감정과 가까워졌다. 첫날에는 단어 하나를 적는 것도 어려웠는데 이제는 펜이 종이 위를 자연스럽게 흘러갔다. 어느 날 강사가 말했다. 오늘의 주제는 감사한 사람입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좋습니다. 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듯 써보세요. 나는 잠시 펜을 멈췄다. 감사한 사람이라 머릿속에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다. 결혼 후 삼십오 년 동안 한결같이 내 곁을 지켜준 사람. 젊은 시절의 나는 늘 바쁘다는 이유로 그녀의 마음을 헤아릴 겨를이 없었다. 가끔 늦은 밤에 집에 들어가면 그녀는 밥상을 차려놓고 조용히 말하곤 했다. 당신 너무 지쳤어. 그때는 그 말이 잔소리처럼 들렸다. 그러나 지금 생각하면 그건 사랑이었다. 나는 펜을 들어 적었다. 당신 덕분에 내가 버틸 수 있었습니다. 당신의 침묵은 나를 지켜준 사랑이었습니다. 글을 마치자 눈가가 젖었다. 그날 밤 나는 그 글을 아내에게 건넸다. 그녀는 조용히 읽더니 내 손을 잡았다. 이렇게 고맙단 말, 결혼하고 처음 듣는 것 같아. 그동안 너무 말 안 했지. 괜찮아, 이제라도 들으니 좋아. 그날 이후 우리 부부의 대화가 조금 달라졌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대화, 서로의 하루를 묻고 사소한 일에도 웃음을 나눴다. 그때 깨달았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 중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나는 노트에 또 적었다. 열세 번째 실천, 고마움을 말로 표현할 것. 며칠 뒤 나는 아내와 함께 동네 시장을 걸었다. 노점에서 파는 붕어빵 냄새가 코끝을 간지렸다. 아내가 말했다. 우리 예전엔 이런 데 자주 왔지. 응, 그땐 아이들 손잡고 다녔잖아. 시간이 참 빠르다. 나는 붕어빵 두 개를 사서 하나를 그녀에게 건넸다. 당신 이거 좋아했잖아. 기억하네? 이제야 기억나더라고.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당신 진짜 변했네. 그 순간 나는 오래된 부부가 다시 연인이 되는 기분을 느꼈다. 사랑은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다시 피워내는 것이었다. 며칠 후 라디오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다. 선생님, 청취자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정기 코너로 모시고 싶습니다. 순간 가슴이 뛰었다. 제가 괜찮을까요? 선생님처럼 진심으로 말할 수 있는 분이 많지 않아요. 그날부터 나는 한 달에 한 번씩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 법이라는 코너에 출연하게 되었다. 마이크 앞에 앉을 때마다 철수, 아내, 그리고 내 젊은 날의 나 자신이 함께 앉아 있는 듯한 기분이었다. 나는 매회 이렇게 말했다. 겨울이 오면 우리는 움츠리들지만 사실 그때가 가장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춥다고 멈추지 마세요. 그때 심은 생각이 다음 봄을 만듭니다. 청취자들의 사연은 하나같이 진솔했다. 남편을 잃고 삶의 의미를 잃었는데 방송을 듣고 다시 걸었습니다. 퇴직 후 우울했는데 지금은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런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나는 알았다. 내 목소리가 누군가의 삶에 닿고 있다는 것을. 어느 날 제작진이 내게 물었다. 선생님, 이렇게 매주 희망의 말을 하시는데 혹시 본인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나요? 정말 추웠던 겨울 말이에요. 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다. 있죠. 제가 진짜로 무너졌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알았어요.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주는 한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걸요. 그 순간 스튜디오 안의 공기가 바뀌었다. 모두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방송이 끝난 뒤 나는 유리창 너머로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다. 밤하늘의 불빛들이 마치 사람들의 마음 같았다. 어떤 빛은 밝았고 어떤 빛은 희미했다. 그러나 모든 빛은 제자리에 있었다. 며칠 후 출판사에서 책 시안을 보내왔다. 표지에는 작은 은빛 나뭇잎 하나가 그려져 있었다. 그 잎은 겨울을 견뎌낸 봄의 첫잎 같았다. 나는 그 표지를 바라보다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래, 이게 내 인생의 색깔이구나. 책이 완성되던 날 아내가 내 손을 꼭 잡았다. 당신 정말 고생 많았어. 당신 덕분이야. 우리 인생 참 잘 살아냈네. 그 말에 눈물이 고였다. 그래, 참 잘 살았어. 출간 기념 행사 날 나는 단상 위에 섰다. 조명이 비추는 가운데 수많은 얼굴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청년부터 노인까지 모두가 다른 계절을 살고 있었다. 나는 천천히 말을 꺼냈다. 이 책은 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겨울은 누구에게나 오지만 봄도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 지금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 순간 철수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가 내 옆에서 박수를 치고 있는 듯 했다. 행사가 끝나고 한 젊은 여성이 다가와 책을 내밀었다. 선생님, 이 문장이 마음에 남았어요. 겨울이 와도 마음은 따뜻할 수 있다. 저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살면 됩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가 말했다. 당신 오늘 정말 빛났어. 아니야, 오늘은 다들 서로 빛이 된 거야. 그녀가 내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의 온기가 봄 햇살보다 따뜻했다. 며칠 뒤 아내가 말했다. 우리 이제 시골 내려가서 살까? 갑자기 왜? 이제 도시의 소음보다 바람 소리가 듣고 싶어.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렇게 하자. 인생의 겨울은 조용한 곳에서 맞이해야지. 우리는 며칠 뒤 남쪽의 작은 마을을 둘러보러 갔다. 논밭이 펼쳐지고 강물이 느릿하게 흘렀다. 집집마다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올랐다. 그 모습이 참 평화로웠다. 아내가 말했다. 여기 좋다. 공기 냄새가 다르네. 응, 숨이 깊어진다. 우리는 오래된 한옥을 하나 둘러봤다. 기와지붕 아래로 햇살이 기울고 마당에는 감나무가 있었다. 주인 아주머니가 말했다. 이 집은 사계절이 다 예뻐요. 겨울엔 특히 조용해서 마음이 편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마음속으로 결정했다. 그래, 여기서 내 마지막 계절을 살아야겠다. 이삿날 아침 아내가 말했다. 당신 후회 안 해? 전혀. 이제야 진짜 내 집으로 가는 기분이야. 우리 새로운 시작이네. 그렇지. 인생의 겨울집으로 가는 거야. 새 집에 도착했을 때 바람이 살짝 불었다. 창문을 열자 강 너머로 산이 보였다. 아내가 말했다. 이 풍경이면 매일이 명상 같겠다. 이젠 시간이 천천히 흐르겠지. 그래야지 이제 바쁠 일도 없잖아. 그날 저녁 우리는 마당에 작은 등불을 켰다. 주황빛 불이 잔잔하게 흔들렸다. 그 빛이 우리의 얼굴을 비췄다. 당신 참 고생 많았어. 당신도 우리 이렇게 함께 나이 들어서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그날 밤 잠들기 전 나는 창문을 열었다. 바람이 서늘하게 스며들었다. 달빛이 마당을 비추고 있었다. 그 빛 아래 감나무가 고요히 서 있었다. 나는 속삭였다. 이게 바로 내가 꿈꾸던 겨울의 시작이구나. 그날 노트에 적었다. 열여섯 번째 실천. 삶의 속도를 늦춰라. 느림 속에서 비로소 진심이 보인다. 며칠 후 시골 마을 주민들이 찾아와 인사를 했다. 새로 오셨다면서요. 잘 부탁드려요. 그들의 얼굴엔 따뜻한 미소가 있었다. 이젠 평화롭고 행복한 남은 노년이 기대된다.